아니,
형아가 핑크색 터치.
뭐 부탁이 없어가지고 터치 눌러달란다. <laughs> 이거 참. 야호, 가자! 어딘고? 이 길인가? 봅슬레이 맞네.
아, 여기, 여기 걸린다며.
맞네.
어, 클릭인데.
좋았다.
야, 내 클릭 안 올랐다.
좋았다, 와.
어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잠깐만, 내 형이 잡아줘.
잠깐만. 이거 잡아라, 이거.
어떤 걸 잡을까?
자전거 잡아, 자전거. 어이구, 씨. 좋았다, 이번에. 와.
괜찮아요.
어, 괜찮아, 괜찮아.
아니, 클립을 안 하고 내려가야 돼.
저 클립 안 했어요.
어, 여기서 클립 안 해야 된다.
네, 형님, 형님 우리가 우리가 상상하는 거 이상인데요.
아니, 아니, 이번에 좋아, 좋아. 근데 길이
얘는 형님 뭐?
길이 이게 완전 흙이니까.
흙이니까네, 와.
그냥 말이 클릭 안 본다.
저 미끄릴 뻔해.
클립 안 하고 내려가야 돼.
형님, 어 형님, 이거 올려요.
어?
선글라스. 올리면 더 잘 보여요 이게. 이거 해놓으면 더 높게 보이거든요
아, 글라.
아, 시, 시,
포지션이.
어, 잠깐, 이거, 이거, 야, 서가지고도 이마에 씨 미끄러운데.
아, 맞아, 맞아. 아, 내, 내가
다시 올라갈까요? 이거 했는데.
아니지, 이거 타고 아니지.
와, 형님 저는 못하겠습니다 이거. 이거 진짜 위험합니다.
내가 먼저 타갈까?
어, 내려가라. 아, 근데 이게 길이 너무 미끄럽다.
형님 여기서 탈 수도 없습니다 이거 지금. 가서 왜 잡아요?
브레이크를 잡아 직접 미끌리니까.
오, 예!
방금 뭐였노? 와, 브레이크를 잡아도 미끌리네.
아 부끄러워 씨.
영상 다 녹화되고 있대, 지금. 가자, 할 수 없다. 와, 근데 이건 아닌 것 같다, 와.
어!
얘도 뭐 기차가 별로 안 접이.
그렇다고?
형도가 카메라 돌리고 있다. 빨리 타고 온다.